마지막으로 이제 좀 간략하게 뭐 리뷰는 아니고요. 이제 이 다음 올림픽, 결국 이제 올림픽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여기서 한번 끊어가는데 올림픽이 중요를 한데 이제 이번 4개국에서의 모습을 보면서 이 올림픽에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개선을 해야 될 부분이라든가 아니 이제 올림픽에서도 이제 그냥 그대로 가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부분이라든가 뭐 좋은 점이 될 수도 있고 조금 우려되는 점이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 하나만 간략하게 하려면 하나만 뭐 다음에 시간이 너무 길고요. 하나만 딱 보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가장 큰 수확은 이거죠. 비닝턴. 예. 사실 이번 대회 내내 비닝턴 선수의 경기력 자체는 뭐 사실 이제 저희 방 자주 들어오시고 이제 또 제 live commentary 캐나다전이라든가 이런 많이 보신 분들은 제가 이 이야기 많이 했지만 비닝턴 사실 경기력 이번 대회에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해야 될 역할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충분히 해내는 그림이 있었고 실점을 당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1차적으로 어쨌든 골리가 좀 막기 어려운 부분에서 뚫렸다라는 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뭐 물론 이제 연속 경기에서 이 실점했다라는 건 그렇게 좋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사실 이제 그 위치 같은 경우에는 골리들이 막기 어려워하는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제 뭐 비닝턴은 기대를 증명을 했지 않습니까? 사실 이제 예전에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비닝턴 선수 관련 내용을 할 때도 그래도 조던 비닝턴이 이제 캐나다의 국가대표의 이제 주전 골리가 되어야 하는 이유 해가지고 한 내용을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요. 이제 그래서 이제 예전에 했던 거 조금은 다시 한번 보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때 말씀드렸던 게 결국은 단기전에서의 확실한 성과를 이룩해냈었던 골리다라는 거였거든요. 실제로 이제 지금 캐나다에서 뽑힌 골리들은 모두 단기전에서 확실한 성과가 있는 골리들이죠. 에이딘 힐도 2023년 스탠리컵 우승 골리, 그리고 이제 조던 비닝턴 2019년 스탠리컵 우승 골리고, 그리고 몽템보조차 2023년 월드 챔피언십에서 캐나다를 금메달로 이끌었던 그런 이제 성과가 있는 골리들입니다. 실제로 비닝턴 같은 경우 2014년, 2019년 플레이오프에서 16승 10패, 2.46에 91.4%를 이제 찍어내면서 스탠리컵 우승을 이제 기록을 하게 됐었고요. 최근 5시즌 스탠리컵 결승에서 캐나다인 골리의 활약상을 보시면은 에이딘 힐 선수가 이제 5경기에서 2.36에 92.3 대단하죠, 그죠? 뭐 그래서 뽑힌 겁니다, 그죠? 컴퍼 같은 경우에는 2022년에 6경기에서 2.45에 90.8이었고, 프라이스가 이제 2021년에 5경기에서 3.2에 88.8, 그리고 비닝턴이 이제 2019년에 7경기에서 2.75에 91.2%였습니다. 뭐 사실 이거를 보면은 아주 그렇게 눈에 띄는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하나 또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플레이오프를 하다 보면은 탈락이 걸린 경기들이 있잖아요. 그죠? elimination game들이 있지 않습니까? 조던 비닝턴이 elimination game에서의 성적이 발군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이제 캐나다인 후보 골리들, 그러니까 캐나다 국가대표 골리들이 가능성이 있는 골리들 중에서 플레이오프 elimination game 성적이 거의 독보적으로 제일 좋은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텔벗 같은 경우에 7경기에서 2.72에 91.1, 스키너 같은 경우에도 5승 2패 2.11에 91.0. 근데 이제 비닝턴 5경기에서 3승 2패 2.05에 92.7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컴퍼 같은 경우에는 4경기에서 1승 1패 4.53에 84.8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 elimination game에서도 비닝턴 선수가 어마무시한 경기력을 펼쳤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 더 보실 부분은 7차전 성적. 그죠? 플레이오프는 역시나 7차전, 모든 것이 걸린 한 경기인 7차전이 있지 않습니까? 7차전의 성적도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비닝턴 7차전 2경기 출장해서 2승 0패 0.82 96.8. 그리고 에이딘 힐 선수가 이제 7차전 한 번 출장해가지고 1승 0패 2.06에 91.7. 그리고 스키너 선수는 1승 1패 2.0에 89.59. 텔벗 선수가 0승 2패 3.6에 88.9거든요. 이런 부분을 보시면은 결국은 이제 얼마나 이 선수가 정말 이제 집중력이 올라와야 되는 그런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고, 실제로 결승전 미국전 연장전에서 그 부분은 모두 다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제 비닝턴을 뽑았던 거고요. 결국 이제 비닝턴이 그 기대에 이제 거의 부합하는 100%의 활약을 펼쳐줬다라는 것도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겠죠. 지금 뭐 큰일 생기지 않는 이상은 제 생각에 2026년도 비닝턴이 갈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비닝턴이 그런 이제 역할 같은 부분도 확실하게 증명을 하면서 사실 정말 이제 우승에도 정말 혁혁한 공을 세웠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한 번 더 확인을 하실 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부분을 많이 언급을 드렸죠. 사실 이제 NTDP로서의 이런 통일적인 이런 프로그램을 가져가는 부분에서의 선수들의 응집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이번 대회에서 상당히 좋았고, 실제로 NTDP에서 많이 활용을 하는 이제 1112 뭐 이거 뭐 live commentary에서 많이 언급을 드렸는데, 그런 그림에서 이제 조직적인 수비에서의 그림 같은 부분도 정말 세계 최강급의 이제 팀인 캐나다를 상대를 해도 완벽한 수비력을 또 이제 보여주는 그런 국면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그죠? 조별 예선은 더욱더 완벽했었고, 이제 이런 부분을 하면 여러 가지 있지만 역시나 가장 최고는 제가 봤을 땐 슬레이빈입니다. 그러니까 슬레이빈이 이번 대회에서의 보여줬었던 활약 자체가 저는 상당히 귀했던 건 뭐냐면, 물론 이제 이번 대회에서 맥커보이가 아니라 누구야, 워런스키도 상당히 좋은 역할을 많이 했죠. 공격에서의 이 특유의 아주 강력한 wrist shot을 이제 이 바탕으로 포인트 샷이 아주 정확하고 강력한 포인트 샷이 나가게 되고, 그 과정에서 리바운드라든가 실제로 이제 또 골도 이제 그 장면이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그림에서 활약도가 역시나 좋긴 했지만 결국은 슬레이빈이 수비에서의 얼마나 이제 많은 책임을 져주고 수비적인 그림에서의 완벽한 경기를 펼치나가 사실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게 뭐냐면은, 이거 이제 미국전 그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로스터 프리뷰를 할 때 미국은 사실은 선수들을 뽑아온 게 피지컬형이라든가 좀 수비형 수비수를 거의 안 뽑아왔어요, 이번에.
물론 이제 영리하게 이제 수비를 잘하는 친구들은 꽤 있는 편이지만 뭐 페이버도 그렇고, 근데 이제 결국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이상의 피지컬의 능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좀 이제 위시하는 선수가, 헤니핀도 이제 좀 피지컬이 좋기는 하지만은 피지컬을 위시하는 선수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좀 결국 수비에서의 안정감이 결국은 얼마나 나타날 것인가. 수비수들 공격 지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지만 결국 이제 수비수들의 이 수비적으로 부담이 들어오는 상황에서 얼마나 잘 막아줘야 되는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슬레이빈이 완벽하게 해줬습니다. 진짜 한 선수가 이렇게까지 수비에서의 영향이 클 수가 있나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런 느낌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결승전에서도 진짜 뭐 숱한 수비 플레이 같은 거 많았잖아요. 그죠? 막 이제 감각적으로 이제 그 크로즈비 선수 반대쪽 그 뭐냐 오픈 넷 그 상황에서도 이 감각적으로 이제 반대쪽으로 스틱 갖다 대가지고 이제 그걸 쳐낸다라든가, 그리고 이제 슬레이빈 선수가 전체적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이 캐나다의 정말 이제 위협적인 그런 공격 움직임이라든가 그런 걸 뭐 피지컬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스틱 워크라든가 이런 걸로 끊어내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뭐 live commentary 저랑 같이 보신 분들은 저도 이제 굉장히 많이 칭찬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확인을 하시더라도 이 슬레이빈이 이 정말 한 수비 한 명이 줄 수 있는 수비에서의 안정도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를 확인을 했고, 이 부분은 미국이 이번 대회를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저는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이제 미국이 굉장히 실점이 적은 팀 중에 하나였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페시 선수까지 좀 데려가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하면 이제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스케이터를 2명 더 뽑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페시까지 뽑아가가지고 이제 좀 1, 2, 3 라인에 이렇게 이제 좀 수비적으로 수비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를 집어넣고, 반대쪽에 이번에 뭐 슬레이빈이랑 페이번 좋았으니까 그냥 가져가고, 그리고 이제 페시랑 휴즈, 그리고 이제 3라인에 뭐 워런스키랑 맥커보이 뭐 이런 식으로 가져가도 괜찮고, 뭐 이제 실제로 이제 뭐 7번째 수비수 같은 느낌으로도 출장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이제 IIHF는 이제 2명 더 이제 출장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림들을 생각을 해보셔도 어쨌든 결승전의 슬레이빈 같은 경우에는 이번 대회에 이제 또 하나 또 증명이 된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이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웨덴 이제 보고 넘어가면은 스웨덴은 좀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제 3위, 4위 팀 같은 경우에 조금 걱정되는 부분을 말씀해 드리는데, 센터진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를 할 것인가. 그게 좀 걱정이긴 해요. 결국 이제 스웨덴이 지금 물론 이제 스웨덴이 뭐 네임밸류적으로 이제 센터를 볼 선수가 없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결국 이제 경쟁팀 대비해가지고 얼마나 이게 경쟁력 우위에 설 수 있는 그거를 이제 봐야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번 대회에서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부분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 에릭손 에크 선수가 어떻게 뭐 에릭손 에크는 근데 1라인급 센터를 볼 수 있는 선수는 아니잖아요. 그죠? 한 2라인 정도에서 이제 최고의 역할을 발휘한 선수라고 보셔야 되고, 지바네자드가 1라인 센터로 나오는 경기가 있었고 하는 그림이었는데 지금 이제 스웨덴 센터진이 이번 대회 성적이 다 별로였습니다. 지바네자드 같은 경우에서 이제 뭐 세 번째 경기 독감으로 결장을 했는데 일단 두 경기에서 한 골밖에 올리지 못했고요. 그리고 린드홀름이랑 페테르손 같은 경우에 세 경기에서 한 1포인트도 올리지 못하는 그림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센터진에서 이렇게 좀 힘을 이제 공격에서 힘을 실어주는 과정에서의 좋은 경기력은 좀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거. 이게 정말 저는 굉장히 좀 걱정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였었어요. 사실은 스웨덴이 기본적으로 이제 워낙 이제 강력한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올림픽에서도 이 NHL을 호령하는 1라인급 센터, 그리고 이제 팀의 1라인급 센터로 이제 손색이 없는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센터들은 항상 있었거든요. 2014년 소치 때도 백스트렘 선수가 1라인 센터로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5경기에서 4어시스트, 그죠? 올리게 됐었고, 뭐 결승전은 이제 셧아웃으로 2대1로 졌나? 근데 이제 그 결승전에서는 포인트 못 올린 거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2010년 같은 경우에도 백스트렘 선수가 4경기 출장해가지고 1골 5어시스트 올려가지고 6포인트를 올렸거든요. 그리고 2006년도 토리노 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마츠 순딘 선수 8경기에서 8포인트, 그리고 이제 포르스베리 선수도 6경기에서 6어시스트를 올리는 등, 그러니까 이제 지난 올림픽 등에서는 계속 1라인급 센터, 정말 이제 스웨덴의 1라인 센터는 역시나 뭐 NHL뿐만 아니라 전 세계 레벨에서도 이렇게 이제 먹힐 정도로 정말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는구나라는 것, 그런 센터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 대회에서는 그런 센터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었고, 대회 도중에 닐랜더, 그죠? 닐란데르 선수가 토론토에서도 가끔씩 센터로 뛰는 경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 대회에서도 그런 역할을 수행하는 장면들이 꽤 포착이 됐거든요. 요런 그림이 되는데, 사실 이제 닐란데르를 센터로 쓰면 이제 좀 낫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이제 좀 해소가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저는 이 선수는 윙으로 써야 이제 선수의 정말 100%, 110%까지도 발휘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과정에서도 보셔도 역시나 이제 센터적인 측면에서의 해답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 이것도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셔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고요. 다른 팀들 1라인급 센터는 지금 좀 빡세잖아요. 다행히 뭐 러시아라든가 체코는 요즘에 이제 좀 센터가 그렇게 세지는 않은 편인데, 체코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자하 같은 선수들이 좀 1라인급 센터가 될 가능성이 크고, 뭐 체르벤카도 사실 이제 나이가 좀 너무 많이 많아가지고 사실 좀 확실한 이제 좀 1라인급 센터로서 자리 잡긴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뭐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워낙 이제 센터 최근 뭐 몇 년 동안 좀 센터 기근에 있는 나라기는 하고 하는 그림인데, 결국 어쨌든 캐나다, 미국, 핀란드 이런 나라들이랑 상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어떤 특정 단계에서는. 근데 캐나다는 뭐 맥데이비드, 맥키넌, 크로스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줄줄줄줄 나올 정도로 1라인급 센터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아이클, 매슈스 같은 선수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3라인의 밀러라든가 4라인의 트로책 이런 선수들이 나오고, 그리고 핀란드 같은 경우에도 바르코프, 아호, 룬델 뭐 이런 선수를 하면은 사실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어쨌든 1라인급만 보시더라도 지금 이제 센터진의 이런 기량에서 이득을 못 보는 그림. 뭐 비슷하게라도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좀 비슷하게라도 가는 그런 느낌도 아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스웨덴이 이런 좀 센터진의 기근을 어떻게 좀 해소를 내년 올림픽을 보고 하게 될지 이 부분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핀란드인데, 핀란드는 역시나 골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핀란드 같은 경우에 아까 이제 뭐 스웨덴에서 이제 계속 이제 좀 확실한 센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핀란드도 항상 정말 A급, 정말 NHL에서도 A 플러스급 골리들이 이런 국제대회에서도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는 경우들이 많았었지 않습니까? 뭐 키프루소프라든가 뭐 투카라스크라든가 이런 선수들, 그죠? 뭐 올림픽 기준으로 따져봤을 때 어쨌든 이제 그런 선수들이 어쨌든 기본적으로 있기는 했었는데, 그리고 뭐 사실은 핀란드는 그 어디냐, 기본적으로 골리들이 많은 또 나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용병으로도 좋은 골리들이 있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나라 리그에서 이제 용병에서도 이제 좀 최상급 성적이 나오는 그런 선수들도 꽤 많았는데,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이번 대회에서도 별로였어요. 이번 대회에서 사로스 선수도 3.96에 87.0%, 그리고 란키넨 선수 4.84에 81.1%였었기 때문에 일단 이제 NHL에서 제일 name value가 괜찮은 느낌의 골리들의 경기력이 별로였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이제 우코페카 루코넨을 실험을 해보는 경기가 있었지도 않았고요. 이제 이 부분도 이제 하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그림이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제 확고한 넘버원. 사실 제가 이제 핀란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골리 이런 이제 좀 교통 정리가 잘 돼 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주전, 백업, 서드 이런 느낌의. 근데 사로스도 별로였고 랑키넨도 별로였고, 그죠? 이제 그런 과정에서 더 머리 아픈 게 두 선수 모두 경기 중간에 무너지면서 중도 교체당한 경기도 있었다라는 점이죠. 이런 것들이 물론 이제 중도 교체를 했을 때 예를 들면은 문제가 안 될 수 있는 그림이 나오면 그게 어떤 그림이 나오냐고 하면은 뭐 사로스가 이제 첫 경기에서 중도 교체가 됐어요. 근데 그 뒤로부터 랑키넨이 그냥 쭉 잘해가지고 별 문제 없었으면은 사실 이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을 수도 있는데, 랑키넨도 마지막 경기에서 아주 그 캐나다전에서 굉장히 털리는 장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이건 굉장히 머리 아픈 상황이거든요. 이제 이거 하나 이제 확인을 하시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러면 뭐 랑키넨이랑 이제 사로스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다른 골리라도 좀 잘하는 선수가 있으면 뽑으면 되는데, 올해 기준으로 핀란드 골리들이 사실 그렇게 눈에 띄는 성적을 보이고 있는 선수들이 그렇게 없는 편이에요. 지금 뭐 루코넨 같은 경우에도 올해 이제 40경기 출장에서 3.0에 89.6%고, 코르피살로 같은 경우에 20경기에서 이제 2.86에 89.2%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핀란드 골리들이 올해 NHL에서도 다 좀 걱정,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부진하다 이런 거. 그러니까 아니다 싶으면 대체로 누군가를 선발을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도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유럽 레벨에서도 지금 이제 좀 SHL이라든가 NLA라든가 그 다음에 어디냐, 그 리가, 그죠? 자국 리그, 이제 이런 이 핀란드 일부 리그, 이제 여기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핀란드인 좀 최고급 골리들 이렇게 이제 뭐 좀 추려봤는데, 지금 이제 SHL 100시에 이제 라르민 선수가 30경기에 2.28에 90.2%이기 때문에 이 선수 세이브 성공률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고요. NLA의 지금 하리 세테리 선수는 역시나 뭐 잘하고 있습니다. 33경기 2.29에 92.6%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핀란드 자국 리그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세리넨 선수. 이제 이 선수는 이제 어디냐? 시애틀이 지명을 한 골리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나이가 굉장히 어립니다. 18살인가? HPK에서 뛰고 있는데 25경기에서 2.52에 92.1%. 근데 이 정도 성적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핀란드의 주전을 맡길 만한 성적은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 중에는 어떻게 보면 하리 세테리 선수가 좀 부진했을 때 대체 자원으로 선발이 될 만한 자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세테리조차도 최근 월드 챔피언십에서 개털리면서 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평균 실점은 괜찮은데 2.17, 근데 89.8%, 그죠? 세이브 성공률 아주 이제 좋지 않으면서 좀 안 좋은 그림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물론 결국은 제 생각에는 란키넨이랑 그 다음에 사로스를 뽑아갈 거예요. 결국은 뽑아는 갈 겁니다. 근데 이 선수들이 올림픽 본선 나가도 지금 같은 느낌의 경기력을 선사해줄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런 그림이 되게 됐을 때는 핀란드가 가장 강력하고 이제 가장 경쟁력이 있는 이런 실점 관리 능력에서의 완전 붕괴가 초월이 될 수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핀란드가 이 골리 문제를 어떤 느낌으로 해결을 할지, 물론 뭐 이번 대회 같은 경우에는 뭐 수비수들도 제대로 많이 못 나왔고 하는 그림도 있기는, 그것도 당연히 영향을 주긴 했겠지만 전체적으로 어쨌든 이 핀란드의 goaltending에서도 좋은 모습들이 안 나왔다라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개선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마지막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간략하게 이번 포네이션스 마무리를 해봤고요. 뭐 국내에서도 꽤 반향이 있었던 이런 대회였었는데 뭐 이제 내년 올림픽까지 이런 반향들 계속 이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이런 그림이고, 뭐 앞으로 이제 펼쳐질 월드 챔피언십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월챔 같은 경우에는 NHL 플레이오프랑 겹치기 때문에 많이 이제 뭐 시선이 안 가실 수는 있는데, 이번 월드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결국 이제 올림픽이랑도 당연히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월드 챔피언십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였던 선수들이 결국은 올림픽 대표팀에도 한두 명 정도 승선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살펴보시더라도 어쨌든 이번 월챔 같은 부분도 이런 쭉 이어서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뭐 내년 2월 올림픽에서는 요 네 팀을 비롯해가지고 다른 팀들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떤 승부가 나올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요렇게 오늘 내용 마무리 지으면서 포네이션스까지 마무리 해보도록 하시죠.